마태복음 23장 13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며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하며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함께 보겠습니다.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는데 행복하십니까? 네. 이 새벽에 함께 하시는 분들은 아마 행복하게 신앙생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하면서 진짜 불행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 화 있을진저라고 말을 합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자여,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여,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가는데 예수님으로부터 화가 있을 것이다, 이런 말을 들으니까 얼마나 불행하겠습니까? 그 화 있을진저와 관련하여 예수님의 오늘 본문과 이어지는 그 아래 본문에서 7번이나 화 있을진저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왜 그들에게 화가 있는지 그것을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복음서에 보게 되면 참 많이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하여 말씀을 공생애 사역을 시작할 때부터 이 독사의 자식들아, 세례요한도 그랬고, 그렇게 시작해서 그들로 하여금 회칠한 무덤 같다, 이런 말들을 처음부터 굉장히 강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도 그들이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라도 올무로 잡아서 넘어뜨리려고 할 때 그들을 향해서도 계속해서 많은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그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그 영혼들도 주님께 돌아와야 될 그러한 영혼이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끊임없이 그들에게 사랑을 표현하고 계신 것입니다. 만약에 아예 그냥 관심 없고 그리고 내버린 자식같이 그렇게 생각했다 그러면 이와 같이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근데 반복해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 것은 진정으로 그들이 뉘우치고 돌아와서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게 신앙생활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3절 말씀에는 오늘 말씀을 몇 가지로 나눠 볼 수 있는데 13절 말씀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중간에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이것을 한마디로 외식이라고 말하는데, 외식은 겉과 속이 다른 것을 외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겉과 속이 다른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예수님이 책망하시는 겁니다. 근데 무엇을 외식했다라고 말씀하냐면, 이들은 누가 보더라도 천국에 이를 수 있는 하나님의 복음에 대하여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고, 그리고 그와 같은 것을 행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볼 때는 충분히 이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이 있는 그 천국 문까지 인도할 수 있는 그것을 이미 갖고 있는 사람들인데, 실제로 그 안을 보게 되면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막는, 그런 모습이 그들의 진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안타까운 겁니다. 본인도 천국에 들어가지 않고 다른 사람들 못 들어가게 하는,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여서 이단의 가르침처럼 가르쳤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에서 이 말은 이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지, 어떻게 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건지 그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가로막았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15절 말씀 보게 되면 더 우리로 하여금 두렵고 떨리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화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이 읽기만 해도 마음이 무거워지는, 그리고 우리를 돌이켜보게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근데 이와 같이 이 외식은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진짜 우리가 경계해야 될 그런 모습입니다. 두 번째 보게 되면 16절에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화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성전으로 맹세하면 뭐 안 지켜도 되고 성전에 있는 금으로 맹세하면 지키라. 이 말씀이 18절에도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성전이 중요하냐, 금이 중요하냐, 제단이 중요하냐, 예물이 중요하냐. 그런데 사람들이 이 금과 예물을 더 중요하게 여겼다는 겁니다. 오늘날 이 자본주의 사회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자본주의라는 그런 말 자체가 이 자본을 다른 것에 대해서 평가하는 그러한 것으로 삼는 것입니다. 척도로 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알게 모르게 이 자본주의 사회를 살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무엇인가를 평가할 때에 이러한 이 자본, 이 물질, 이걸로 무엇인가를 평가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바리새인들과 이 서기관들이 이러한 금과 예물을 하나님보다 더 앞세우는 이해타산적인, 현실의 삶 속에 이해타산적인 그러한 모습으로 행했다라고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겁니다. 세 번째 내용은 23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오늘 본문에서 이 말씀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23절 말씀이 이 모든 말씀에 대해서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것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외식하는 이들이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헌금한다고 하는 것, 이거 쉬운 것이 아니고 대단한 겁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지만 그 중에 일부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드리는 것, 참 이것이 대단한 겁니다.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과 이 서기관들은 어떤 것에 대한 십일조까지 드렸냐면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도 드렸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율법에 박하와 회향과 근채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십일조 이외에도 아주 철저하게 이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보다 더 철저하게 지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그 신앙생활의 모습을, 겉모습을 보면서 누구도 뭐라고 흠잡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것보다 더 이렇게 율법을 잘 지키고 누가 보더라도 이 경건의 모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누구도 여기서 말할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율법에 더 중요한 바, 이 십일조를 이렇게 철저히 들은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율법에 그것이 뭐냐면 정의와 긍휼과 믿음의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갖고 계신 그러한 사랑의 마음이 있는데 우리도 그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정의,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으시는 그러한 긍휼, 그리고 우리를 갖게 하시는 믿음, 이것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안타깝게도 다른 사람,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웃어줄 수 있습니다. 사람은 심지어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이 있어도 그냥 그 사람 얼굴을 바라보고는 그 앞에서 웃어줄 수 있는 존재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든지 외식할 수 있는 그러한 죄에 오염된 그러한 모습들이 사람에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습이 신앙생활에서도 드러나는데, 하나님 앞에 무엇보다 철저하게, 누구보다 철저하게, 아주 철저하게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그 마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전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안타깝게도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매일 기도했으니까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1년에 한 번만 하면 되는데 일주일에 두 번씩이나 늘 금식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신 이 예물보다, 규정보다 더 철저하게 드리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도 이렇게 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늘 우리의 마음을 늘 이렇게 돌이켜보고 점검하고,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속에 늘 있었던 것은 뭐냐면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주님이 가신 그 공의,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런 긍휼, 또 그런 믿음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23절 끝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그런 사랑의 마음, 그 마음이 중요하다. 그래서 그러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은 아무렇게나 해도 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것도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 겉으로 보기에 외식하는 모습이었지만 겉으로 보이게 행하던 그와 같이 철저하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신앙의 모습, 이것도 우리가 행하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 마음 안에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사랑의 마음이 가득 차는 것도 우리에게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계명 중에 7번째 간음하지 말라, 이것과 관련하여 실제로 간음을 행하지 않으면서도 동시에 그 마음 속에서조차 그러한 생각도 갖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경건의 그러한 모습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런 모습도 있으면서 그러나 그 안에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경건의 능력도 갖는 그러한 모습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귀하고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그렇지만 더 바라기는 늘 주님 앞에 공의와 긍휼과 믿음과 사랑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가득 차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늘 행복하고 예수님께 잘했다 칭찬 듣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깨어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주님 앞에 열심히, 이전보다 더 열심히 주님 앞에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들로 있게 하여 주옵시고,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늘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공의와 긍휼과 믿음의 마음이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외식하는 자가 아니라 겉과 속이 동일한 진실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